응. 가봅시다. 이마트로 고고고.
<laughs> 이마트가 뭐가
벌써 가을이 돼버렸어요. 벌써 가을이 돼버렸어요.
포켓몬 이렇게 3,000원인데?
이거 귀엽다.
초밥이잖아. 그거 여기 쿠미.
응. 구름이 아니야.
쿠미야.
구름이 없어.
네,
큰일 날 소리를 하시는군요.
애가 쿠미지?
에.
근데 한교동 누나 좋아하는 누나 친구였나?
아, 한글도. 누나가, 아니야, 누나가 안 좋아해. 가자.
어디 가요?
밑으로.
네?
밑으로.
네, 저도요.
배고파?
네, 일단 어디 가요?
이마트에. 응? 비벼봐. 팍팍 비벼봐. 맛있어? 맛있게 먹읍시다. 시치미. <laughs> 스팸 김밥. 먹어봐요.
이렇게 줄 거야.
어?
이렇게 줄 거야.
건배. 자, 건배. 밥을 먹도록 해요.
우동.
우동?
응? 잘 드세요.
우동 주세요?
네.
응.
우동 구매 그거?
네.
거기 가야 돼. 거기 가야 돼.
식당 가고 싶다고?
거기 또 갈래.
거기 또 가고 싶다고? 그래.
나가사키 우동 어때?
나가사키 우동.
<laughs> 네, 거기 가세요.
맛있어?
음.
끝내줘? <laughs> 우동이 끝내준다니까 먹어봅시다. 응?
어때?
너무 큰데?
아니, 좀.
이렇게 잘라.
응.
찢어야겠다, 야. 아니, 뭔 장조림이 이렇게 크대요.
아,
<laughs> 먹기가 힘들어?
더 주세요.
더 주라고? 없는데? <laughs>
국물 먹어봐요.
똑같아.
그래?
이것도 좀 국물인데 뭐. 달라?
조금 달라.
조금 달라?
내 거 먹어봐, 그러면.
아, 알았어, 엄마 맛있게.
좀 다르네, 살짝.
살짝 달라?
엄마 국물 먹어봤어?
아니?
먹어봐.
다르네.
조금 나는 것 같아, 그래도. 아, 옥스포드. 오, 이마트다.
이마트에 와서 이마트 차를 사는 거야?
<laughs> 여기가 여기 자, 이거는, 그냥 할인하고 있네. 포켓몬 카드다. 이거 여기 있네, 몽콜레. 이거 동대문에서 산 거 있다. 뭐야, 이거. 막 처음 보는 것도 이거. 아까 아, 이게 좀 싸네. 저기는 3만 원이거든요, 이거?
응, 그건 크니까. 크기가 다르.
입니다.
또 사야 되는 거야?
이거 내가 볼때 새로운 거여서 비싼 거.
새로운 거야?
어. 아,
여기는 뭐가 있어요? 어우, 아기 상어. 오, 마블.
마블? 어?
오, 네 가지 들은 거야? 이거?
아, 근데, 이런 거 여기 있다, 이거.
네 개 들은 거야? 어. 많이 싸다.
이게 33,000,
헉, 10,000원이 10,000원, 14,000원 정도 싸다.
이게 33,100원이거든요, 할인해서?
어. 그러니까. 그때 우리 그 봤던 거랑 똑같잖아. 틀려?
좀 덜 틀리다. 약간 이 박스가 아니거든요?
어. 박스가 좀 작은 것 같기도 한 것 같기도 하고.
이거 뭐냐. 스파이더맨.
어.
오, 스파이더맨 모습, 검은색 모습도 있다.
어.
스파이더맨도 여러 가지 모습 있다.
근데 많이 싼데, 그래도?
응.
세일해서?
오, 37,000원이야.
응.
37,900원.
이거 4개짜리야. 이거 어때? 4개 들은 거.
이거?
응. 4개 들었더라.
아이언맨.
어.
뭐냐, 타노스.
어.
이건 또 뭐야, 이거. 이런 게 동대문에 있었거든요. 이렇게 큰 거, 이건 아니었지만.
어.
아, 밑에도 뭐가 있구나, 저기.
그건 큰 거. 큰 거는 좀 부담스럽지 않아?
얼마야, 이거. 아. 근데 이건 어때? 이거 할인하면, 이것도 42,000원이야.
응.
할인하는 거.
응.
이건 거의 비슷해.
응. 그러니까 그게 그런 가격, 그런 거였나 봐. 우리가 본 게.
방패도 있다, 방패로.
응.
이렇게 막,
똑같은 거 같지 않아?
설마 박스 아트만 다른 거?
박스만 다르다고?
<laughs>
<laughs> 그럴 리가.
근데 이거 좀 어때? 이거, 아이언맨이다.
얘 예쁜 것 같은데?
스파이더맨.
응.
아니, 근데 이런 거,
그거는 세일이 아니래.
아, 근데 이거는 그냥 이렇게 이런 거만 있다. 그 상품이 그냥 없고. 이거, 아, 이런 거.
응.
이거 있다, 이거. 이거 날아가는 것도 이거밖에 없어.
에.
애는 뭐가 있나? 무슨 상품이.
오, 이렇게 거미줄 나는 거. 애 이쁘다고 해?
응.
응. 오, 뭔가 약간 골드 같다.
응.
골드가. 요, 뭐야, 애가 이쁘다고?
그런 것 같아요. 너무 간단한 건가? 너무, 너무 보기에 안 이쁜가?
그런가요? 아, 근데 나는 이런 것도 만들기 어려울 것 같은데.
그것도 만들기 어려워?
스티커가 있나? 근데?
스티커 있겠지?
이런 거, 근데 이런 거 노란 색깔은 스티커 아니지 않아?
저 모르겠어요. 이거 노란 건 스티커 아닌 것 같은데?
아니, 그래? 그렇다면 아예 스티커 없다고?
응. 그건 모르겠어.
아니, 솔직히 스티커만 없어도.
이거는 붙이지 않을까? 방패?
아, 뭐야, 일단 사지마. 한 개밖에 없어?
두 개.
아, 여기 뭐야?
근데 스티커, 응.
근데 이거는 도대체 뭔지 모르겠네.
오.
오. 아니, 뭐 하나가 23,000원에. 야, 근데 이거 뭐냐? 이거 23,000원 하나 하네.
할만해? <laughs>
일단 이거 말고, 뭐 세 개가 있는데, 이건 뭐야? 22,000원이야.
근데 우리 빡은 울까봐 못 사겠어.
어.
<laughs> 내가 건담 만들다가 울까봐 못 사겠어.
이거 뭐냐? 이건 뭐냐?
그럼 이렇게 작은 거부터 먼저 도전?
이거 하나가 7,200원.
어. 아니면 이렇게, 이런 거. <laughs> 너무 귀여운데?
아! <laughs>
그거부터 도전?
나 모르겠다. 난 아무리, 아니, 난, 어.
만드는 건 힘들어?
아, 근데 이건 솔직히, 아니, 너무 궁금한데, 근데 이렇게,
어. 운전하는 거야? 아니잖아.
문이 열린다고.
아, 문이 열린다고? 아, 미안해요. <laughs>
아, 도색이 필요 없는 metal body.
어.
Gullwing door. 문이 열린다고.
아, 문이 열린다고?
근데 왜 이렇게 묵직하지? 왜 이렇게 묵직하지?
그거 만드는 거 아니야? 이것도?
아, 뭐, 그거 묵직해.
네, 무겁네.
설마 다 만들어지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니,
아니, 그렇다면 이렇게 묵직할 리가 없잖아. 묵직하다, 이제.
재료가 많으니까 무겁지.
그래?
사면은 극장 가서 못 썼는데.
아니, 그러니까 엄마가 이런 걸 사주고, 내가 내일,
어. 어. 엄마가 추석 때 많이 사줬잖아.
그래야지 내가 내일 피규어 살 수 있다고.